이건 정말 배우길 잘했다. 근데 트레이너라면 이런 역량을 미리 꼭 키워두면 좋겠다. 첫 번째는 나를 마케팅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바로 여러분들이 아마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 하는 공통점 중에 하나가 무언가를 경험을 가져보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코치 박윤창입니다. 제가 평소에 인스타로 제가 자기개발하는 것들을 많이 올리는데요. 저한테 많이 질문을 해주셨던 것 중에 하나가, 저도 코치님처럼 자기개발에 투자를 하고 싶은데 어떤 걸 배워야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떤 걸 시작해야 할지 알려주세요 였거든요. 제가 워낙 자기개발에 갈증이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저를 발전시킬 수 있는 정말 많은 것들을 시도해보고 배웠어요. 그런데 그런 배움에서 제가 느낀 건 모든 걸 다 잘할 필요는 없구나, 오히려 하나에 집중이 안 되고 또 제대로 된 역량을 키울 수가 없구나 라는 걸 많이 느꼈거든요. 정말 나에게 필요한 것들만 잘 선택해서 향상시켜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건 정말 배우길 잘했다, 근데 트레이너라면 이런 역량을 미리 꼭 키워두면 좋겠다 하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는 나를 마케팅하는 방법입니다. 마케팅 방법, 말로만 들었을 때 제가 그랬던 것처럼 감이 하나도 안 오실 텐데요. 조금 더 쉽게 해석하면 많은 대중들에게 나라는 존재를 알리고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이미지를 각인시켜 줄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전에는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이 활성화가 안 되었기 때문에 트레이너 선생님들의 경우에 본인 센터에서 한 곳에만 오래 열심히 수업을 하면 동네 입소문으로 유명해질 수가 있는 시기였는데요. 지금은 어떤가요? 여러분, 자, 스스로 홍보를 안 해서 자기를 보고 찾아줄 수 있는 고객을 만나지 않으면 오래 트레이너를 일을 했다고 해서 내가 좋은 트레이너인지 증명하지 못하는 시대가 되었어요. 제가 트레이너 선생님들 교육 세미나에서 정말 강조를 많이 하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제는 오프라인보다는 온라인 중심으로 트렌드가 바뀌고 있잖아요. 그런데 온라인 세상에서는 그 무엇보다 나를 알리는 컨텐츠를 포함하는 계정들이 어떤 이력서보다도 더 큰 힘을 가지는 무기가 될 수 있어요. 저도 제 인스타그램과 유튜브를 보면서 여러 좋은 제안들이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SNS를 이용해서 내가 어떤 트레이닝을 잘 알려줄 수 있는지 컨텐츠들을 만들어 놓으면 많은 기회들이 오게 되고, 또 그래서 꼭 트레이너 쪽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남들보다 잘하는 것이 있고 또 지금보다 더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면 내가 타겟팅하는 사람들이 관심 있는 것들을 잘 정리해서 컨텐츠로 만드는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온라인에서는 적절한 마케팅만 잘 해도 그 이상의 가치로 돌아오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나를 마케팅해서 홍보하면 할수록 나를 찾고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이 많아져요. 보통은 우리가 좀 억지로 끌려가는 관계, 내가 만나고 싶지 않아도 어쩔 수 없이 만나야 하는 상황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건 반대예요. 삶의 질이 올라갑니다. 나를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고 그 중에 내가 선택해서 좋아하는 사람들만 만날 기회가 많아지니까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이제 보셨으니까 하루라도 더 빨리 본인의 SNS 계정을 만들고 자기의 가치를 높여줄 수 있는 컨텐츠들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확신하는데 꾸준히만 여러분들이 하신다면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자산이 될 거예요. 두 번째는 바로 말하는 능력입니다. 우리가 수업을 할 때에도 정말 이제 말을 많이 하는 직업이잖아요. 여러분들이 아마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 하는 공통점 중에 하나가 말을 잘한다는 건데요. 아나운서분들 말하는 영상만 봐도 너무너무 멋있잖아요. 그만큼 말을 잘하는 힘은 엄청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지인분들도 제가 올리는 유튜브 영상을 보고 말을 진짜 잘한다고 하거든요. 근데 말을 잘하는 사람처럼 보이면 뭔가 그 사람의 말에 신뢰가 가고 또 거의 맞는 말 같으면서 설득을 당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내가 생각하는 방향으로 데려오는 것이 편해져요. 우리가 OT를 하거나 또는 트레이닝을 회원들과 진행하고 계속해서 재등록이 나오는 이런 과정들이 결국 다 설득하는 과정이잖아요. 심지어는 저도 이렇게 유튜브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는 것들도 제가 생각하는 내용을 꼭 해줬으면 해 라는 내용으로 설득하는 과정이겠네요. 그래서 말을 수월하게 잘하면 굉장히 큰 장점이고 또 설득이 쉬워지기 때문에 말하는 능력의 중요성을 더욱더 강조하고 싶어요. 그래서 저도 말을 엄청 버벅거리면서 하는 편이 아니지만 계속해서 스피치 능력을 키우는 책을 보고 배우고 있습니다. 제가 말 잘하는 사람을 봤을 때 이 사람 말을 잘한다고 느낀다 라고 생각이 드는 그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목소리 톤, 발음, 그리고 글을 잘 쓰는 사람입니다. 말만 잘하면 되지 그게 글쓰기랑 무슨 상관이야 라고 분명 생각하실 텐데요. 말을 잘하려면 머리 저 뒤쪽 깊숙한 곳에서 끄집어내서 글을 써보는 연습이 정말 중요해요. 저도 이걸 알기까지가 정말 오래 걸렸고요. 말을 잘한다는 게 누군가 나한테 질문을 하면 제 생각이 머릿속으로 빠르게 정리가 되면서 바로 말로 이렇게 튀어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반응 속도가 빨라야 하는 거죠. 저는 목소리 톤이나 발음이 많이 나쁘지는 않은데 내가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 정리가 빠르게 안 되는 유형이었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이 내용도 제가 즉흥적으로 말하는 게 아니라 대본을 쭉 글로 한번 적어보고 수정해보고 이야기를 하는 거라서 일반적으로 대화하는 것보다는 훨씬 말을 더 잘해 보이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 대화를 할 때 조금 심도 있는 질문들, 예를 들면 트레이너라는 직업은 어떤 사명감을 가지고 일을 해야 하나요? 와 같은 이런 내용들은 바로 이렇게 정리돼서 말이 잘 안 나와요. 책임감을 가지고 일해야죠. 이 정도로만 대답하고 넘어가 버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제 유튜브 컨텐츠를 보고 와, 말을 진짜 잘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나 또 주변 지인분들이 많은데 평상시 사람들이랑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는 그런 얘기는 많이 못 들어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 말하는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내가 생각하는 내용들이 빠르게 정리가 돼서 이제 말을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이걸 도와주는 게 또 그러한 주제에 대해서 평소에 고민해보는 습관을 가지면 조금 더 수월하게 반응을 빠르게 할 수 있겠죠. 책을 많이 읽으면 확실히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무언가를 판매해보는 경험을 가져보라입니다. 사실 판매는 장사를 하는 사람이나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면서 나랑은 상관이 없다고 충분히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여러분에게 전달하고 싶은 건 이제 거창한 게 아니라 아주 작은 것부터라도 판매를 해봐서 나의 가치와 또는 상품을 사람들이 모아둔 자산을 내 자산으로 바꾸는 경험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서 저는 재활 운동치료 쪽으로 이제 트레이닝을 하고 있으니까 지식이 굉장히 중요한 직업이잖아요. 꼭 물건이 아니더라도 재활 관련 지식들을 판매할 수 있는 거죠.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세미나가 될 수 있겠고요. 작년에도 제가 주최하는 세미나는 아니었는데 이제 캐나다에서 마사지 therapist로 일하는 친구를 알게 되어서 한국에서 세미나를 이제 하고 싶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 팔로워분들이나 또 구독자분들이 워낙 그 몸에 관심이 많으니까 제가 홍보를 해서 사람을 모아보겠다고 했죠. 총 이틀에 걸쳐서 24명이 금방 모집이 되었고요. 이렇게 한 번도 본 적 없는 분들이 제가 올린 컨텐츠들을 보시고 오시는 걸 보면은 정말 컨텐츠의 힘이 크구나 하는 걸 저도 다시 한번 깨달았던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아예 모르는 분들이 적정한 수업료를 또 내주시고 그 돈이 나에게 들어오게 되면 내가 제공하는 상품과 또 상대방의 자산이 바뀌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되는데, 이런 경험들이 계속 저도 쌓이면 세상을 좀 바라보는 시야도 많이 바뀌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항상 소비자의 입장에서 제공자가 되는 경험이죠. 저도 이런 경험 이후부터는 식당을 가든 또 가게를 가든
이 쌀국수집은 주방에 바로 앞에 앉아서 의자를 배열을 했기 때문에 그럼 동선이 줄어드니까 종업원이 많이 필요하지 않겠구나, 인건비를 절감할 수 있겠네 하는 생각을 하면서 여기 그럼 영업시간이 몇 시부터 몇 시까지지? 몇 그릇을 팔 수 있을까? 마케팅은 또 어떻게 하고 있을까?
평소에는 먹고만 나왔을 그 식당에서 그런 생각들을 이제 하게 되는 또 저와 또 여러분들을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조그마한 것들이라도 꼭 판매를 해봄으로써 많은 새로운 경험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20대 트레이너가 꼭 배워두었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사람들마다 각자의 상황과 또 삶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누군가가 했던 것들을 나는 또 반대로 해야 할 수도 있고 도움이 하나도 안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영상에서 오늘 이야기 드린 세 가지는 지금 어떤 상황이더라도 꼭 이득이 되는 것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트레이너로서 이런 것들을 발전시켜서 좋았다 하는 것들을 또 댓글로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멋진 트레이너가 되기 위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